내가 왜 연금저축 납입 금액을 고민했나? 요즘 들어 주위 지인들이 연금저축에 연 900만원 넣는 건 기본이고 1,800만원까지 채워야 한다더라. 아니면 유동성 생각해서 900만원만 넣는다더라 라며 고민이 많아지더라고요. 저도 그중 하나였어요. 특히 40대 초반 직장인으로서 지금 당장 쓸 돈과 미래에 쓸 돈 사이에서 고민이 많았고 어느 쪽이 더 합리적인 선택인지 헷갈렸거든요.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액공제 혜택만을 위해 900만원만 넣는 게 과연 최선일까? 그냥 1,800만원까지 넣고 노후 자산을 더 확실히 준비하는 게 나을까? 그래서 이번에 직접 제 상황을 가정해보고 현재 제도와 제 경험을 바탕으로 두 가지 경우를 비교해보기로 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면 제 글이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900만원 vs 1,800만원, 무엇이 어떻게 다른가? 세액공제와 과세이연 900만원의 의미. 현재 연금저축이나 IRP 제도는 연간 일정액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줍니다. 일반적인 경우 연 900만원까지 세액공제 대상이에요. 즉, 만약 여러분이 연 900만원만 납입한다면 소득세와 지방세 계산 기준 하에서 꽤 괜찮은 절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당장 세금이 줄고 납입 부담도 상대적으로 덜하죠. 그래서 세액공제만 받자는 전략도 충분히 합리적이에요. 단기적으로 유동성이 필요하거나 당장 목돈이 필요한 가능성이 있다면 특히 유리합니다. 1,800만원을 채우면 과세이연 장기투자 효과. 하지만 제가 1,800만원까지 넣는 것을 고려한 이유는 단순히 세액공제 때문이 아니었어요. 연금저축 IRP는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장기적인 자산 형성을 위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세액공제 혜택이 끝나는 900만원 초과분도 연금 수령 전까지는 과세가 이연됩니다. 즉, 지금 당장 세금을 내지 않고 운용할 수 있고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제 경험으로 2030년처럼 긴 시간 동안 투자한다면 이 복리 과세 이연 효과가 꽤 큰 차이를 만듭니다. 실제로 저는 매년 여유가 있을 때 1,800만원까지 채우고 남는 금액은 다른 자산에 넣는 방식으로 운용해요. 세액공제는 900만원까지만 받지만 나머지 납입도 연금 계좌 안에 묶어두고 투자 수익이 자라도록 하는 거죠. 유동성, 중도인출 가능성에 대한 오해 바로잡기. 많은 분들이 1,800만원 넣으면 돈이 오래 묶이는 거 아닌가? 라며 망설이시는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납입금 900만원 초과분도 필요할 때 비과세 또는 유리한 조건으로 인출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물론 언제든 인출 가능한지, 인출 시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는 금융기관이나 상품마다 달라요. 그래서 저는 납입 전에 세액공제용 계좌와 비과세용 계좌를 분리해서 운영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액공제용, 유동성 확보용, 장기 투자용이라는 3중 목적을 모두 달성할 수 있어요. 내 경험 납입 금액을 늘리며 느낀 안정감과 미래 대비. 제가 실제로 1,800만원까지 채울 때 느낀 건 마음의 안정감이에요. 내 월급 일부 이자 배당 투자 수익 이런 불확실한 흐름이 있어도 연금저축 IRP는 저를 대신해 노후 자산의 뼈대를 만들어줬어요. 특히 최근 물가, 금리, 경제 변동이 커도 만약의 상황에 대비한 안전판이 있다는 건 심리적으로 큰 버팀목이 되더라고요. 게다가 시간이 흐를수록 복리 효과와 과세이연 혜택이 더해지니 젊었을 때부터 조금 더 넣어둔 게 후회는커녕 오히려 든든합니다. 또한 납입액을 최대한 채우고 남는 돈은 다른 투자처에 돌리는 분산, 절세 장기 투자 전략 덕분에 비상금, 현금성 자산, 투자 자산이 균형을 이루고 있어요. 이 균형이 앞으로 펼쳐질 노후 생활을 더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결론 정답은 없다. 하지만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은 있다. 정리하자면 연금저축 900만원 전략도 충분히 매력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특히 유동성이 중요하거나 단기적으로 목돈 필요 가능성이 있는 사람에게요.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노후 자산을 쌓고 싶고 시간이 허락한다면 장기 투자를 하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1,800만원까지 채우는 것도 매우 설득력 있는 전략입니다. 특히 세액공제 혜택을 넘는 납입분이라 하더라도 과세이연, 복리 저율 과세 구조가 주는 장점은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의 현재 재정 상황, 미래 계획, 유동성 필요성, 투자 성향 등을 종합적으로 따져서 자신만의 전략을 설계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계좌 분리 장기 투자 유동성 확보의 균형점을 잡는 것이 마음 편하고 안정적으로 노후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 얼마를 넣을까 고민 중이라면 이 글을 참고해서 한번 진지하게 계산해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작은 금액이라도 미래를 위한 투자로서 연금저축을 조금 더 눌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